예, 후쿠시마에서 오셔가지고 정말 그 방사능의 유해성을 전문적으로 지적을 해 주셨습니다. 저희 특이자본감시센터도 이 운동에 동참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아시겠습니다만은 일본의 기시다, 퇴임하는 기시다 총리가 한국을 관광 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 혈세를 가지고 기시다의 퇴임 여행 선물을 해준 것이죠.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 오늘 언론에 보도됐습니다마는 후쿠시마호, 우키시마호 이 참사, 이게 일본의 징용 같은 우리의 선조들이 일본이 패망해서 부산으로 돌아오는 배가 폭침을 맞아가지고 침몰해서 수천 명의 사상자를 냈다는 사실이 이제 우리 국민들은 이제 알게 됐습니다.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수천 명이 징용에 끌려가서 탄광에서 그리고 미쓰비시 제철에서 그리고 전투에서 수많은 생명을 이렇게 뺏기고도 간신히 살아남아서 그리는 고국의 품에 돌아오는 우리의 징용 피해자들이 후쿠시마호를 타고 오다가 일본 배 폭침을 맞아가지고 수천 명이 사망하는 이러한 대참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일본이 우리에게 반성해야 되는 것은 반성으로 끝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영토를 두 번씩이나 침략하고 우리가 가르쳐준 수많은 기술들을 다 침공해가지고 세계 강국에 대해서 기껏 하는 일이 결초보은할 것이 아니라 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이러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시다가 버젓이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이 기시다의 퇴임을 앞두고 한국에 관광을 시켜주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국가예산의 횡령이며 낭비입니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일본이 진정으로 반성한다면 독도 문제나 이러한 핵 폐기물을 방출을 즉각 중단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왜 이렇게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는 안중근 의사의 회관에 가서 회견을 하고 윤봉길 의사의 회관에 가서 회견하는 이러한 짓을 하다가 반대로 당선이 돼서는 모든 것이 일본인처럼 행세하고 있습니다. 일본인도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일본에서 핵오염수를 방출했다고 이것을 한국에까지 와서 그 위험성을 알리고 있는 마당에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자가 우리의 의병을 했던 안중근 의사나 윤봉길 의사, 홍범도 장군을 모욕하고 급기야는 일본의 퇴임을 앞두고 있는 수상을 한국에 불러서 관광을 시켜준단 말입니까? 오늘 두 사람이 모여서 해야 할 일은 바로 핵오염수, 핵폐기물 방출을 즉각 중지하고 독도의 한국 영토임을 명백하게 선언할 것입니다. 윤석열과 기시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독도와 핵오염수 폐기를 즉각 중단하고 한국의 영토임을 분명히 선언할 것을 다시 한번 명령합니다. 5천만 국민의 이름으로 기시다와 윤석열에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합니다. 감사합니다.